존경하는 40만 아산 시민 여러분, 2,800의 공직자 여러분, 온양 오륙 등의 지역구를 둔 문화복지환경위원회 천철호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불법 가설 건축물, 신뢰로 바탕으로 한 해법이 필요합니다. 라는 주제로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서류상으로 멀쩡한 집을 사서 들어갔는데 뒤늦게 그 집이 건축법을 위반했다고 통보를 받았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원상복구를 하지 않으면 매년 수십만 원씩을 내야 하고.
집주인은 지은 지 50년이 넘는 건물이라 원상복구 자체가 안 된다고 하소연합니다.
이거를 철거를 하는 순간에 건물의 이 안정성 자체가 큰 위험을 받게 됩니다. 강조를 했는데 다른 대안이 없다는.
시대는 변했고 기술은 더 정밀해졌습니다. 아산시는 도농복합도시로서 농촌과 도심 외곽에 예전부터 시민들이 생계나 생활을 위해 지어온 가설 건축물들이 적지 않습니다. 창고, 임시주택, 농자재 보관용 농막 등은 시민들이 직접 터를 마련하고 삶의 터전으로 삼아온 공간들이며, 당시에는 행정이 이를 묵인하거나 사실상 용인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 결과 이러한 공간들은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마을의 풍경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변했습니다. 행정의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드론 촬영, AI 위성지도 분석 등으로 단 한 평의 구조물까지 정밀하게 식별, 관리할 수 있는 체계가 구축되었고, 과거에는 크게 문제되지 않았던 구조물들이 지금은 불법 건축물로 단속이 되는 현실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시민들은 뜻하지 않게 불법 행위자가 되어버리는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선의가 불법이 되는 현실, 행정의 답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걸 지었을 때는 문제가 아니었다. 오래전부터 마을에서 있었던 공간이다. 이런 말들이 시민들의 입에서 나옵니다. 그들의 말 속에는 억울함이 있고 당혹감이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현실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불법 건축물을 발견한 이웃이 나만 불법이면 억울하다며 또 다른 민원을 제기하고 이 과정에서 마을 공동체의 갈등이 깊어져 갑니다. 행정이 신뢰받지 못하면 시민들은 행정을 통해 서로 고발하는 구조로 내몰립니다. 서로 얼굴을 붉히며 사는 마을, 그 책임을 시민에게만 돌릴 수 없습니다. 이제 행정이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단속이 아닌 안내로, 처벌이 아닌 개선의 기회로, 불법이라는 낙인이 아닌 함께 해법을 찾는 파트너로 시민을 대해야 합니다. 농막 등 가설 건축물 관리에 행정부담 개선이 필요합니다. 본 의원은 하나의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바로 농막 등의 가설 건축물 허가와 사후관리 업무 등의 역할 분장이 명확하지 않아 발생하는 행정의 비효율성입니다. 최근 귀농 귀촌 열풍과 함께 농업용 농막은 물론 농촌 체류형 쉼터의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농촌 체류형 쉼터는 입지 제한, 자격요건, 가설건축물 축조 기준 등 다양한 요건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하므로 행정적 처리 과정이 더욱 복잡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연간 4천 건에 육박하는 신규 및 연장 허가와 기존 가설건축물의 단속, 신고, 정비 업무까지 더해지면서 담당 부서의 업무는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팽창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허가를 담당하는 부서와 사후관리를 담당하는 부서 간의 민원 처리와 실무가 중복되거나 경계가 불분명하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행정의 효율성은 떨어지고 담당 직원은 2중, 3중의 업무 부담 속에 과도한 스트레스와 피로함을 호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결과 시민에게 돌아갑니다. 허가는 늦고 안내는 불친절하며 시민이 불법 가설 건축물의 양성화를 원해도 적절한 정보나 기회를 제공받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시민과 행정이 함께 가는 길, 신뢰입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행정의 최전선에서 고생하시는 공무원 여러분, 불법을 단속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불법이 생기지 않도록 안내하고 도와주는 행정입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농막 등 가설 건축물에 대한 양성화 기간 운영입니다. 시민들이 자진신고 후 일정 기준을 갖춘 경우 간소한 절차로 합법화할 수 있도록 제도적 유예기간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시민 대상 집중 홍보 및 마을별 순회 설명회 개최입니다. 시청 홈페이지, 문자, 안내문, 지역사회 등을 통해 정확한 정보 전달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셋째, 명확한 업무 분장 및 전문팀 신설입니다. 농막 등 가설 건축물 전반에 대한 허가와 관리 업무를 명확히 나누고 체계적으로 효율적인 대응을 위한 전문적인 팀 신설이 꼭 필요합니다. 넷째, 갈등 예방을 위한 마을 중재 제도 마련입니다. 민원으로 인한 이웃 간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행정은 중재자 역할을 강화해야 합니다.
불법 가설건축물 문제는 단지 불법을 단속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 문제는 행정의 철학과 시민에 대한 태도, 그리고 신뢰에 대한 문제입니다. 능동적인 행정, 따뜻한 안내, 책임 있는 분장, 그것이 시민과 행정이 함께 웃을 수 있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시민의 삶 가까이에서 숨쉬는 행정이 되기 위해 시민과 행정 사이의 신뢰를 복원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려는 철학이 뒷받침되는 아산시가 될 것을 강조하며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